청소해, 청소.
현재 일본 수술용 장비 규모는 20대, 이 업체는 77대 장비를
돌돌이 돌돌돌. 아, 이 모양도 진짜 너무 귀엽네. 지우야, 지우야 돌돌이 좀 해줘. 돌돌이 돌돌돌. 청소, 청소 더 해주세요. 돌돌이 돌돌. 아, 귀여워. 돌돌이 먹지 말고. 엄마 나 청소해요? 먹어요. 돌돌이 돌돌돌돌. 먹지 마. 빨리 청소해, 지우야. 청소한다, 우리 지우. 돌돌이 돌돌돌돌.
현미경을 직접 들여다보지 않아도 되는 3D 비디오 수술 장비도 학회 참가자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다.
야, 먹지 말라고. 지우야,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있다. 방향전환.
Microscopes are excellent. This is a pretty neat product.
여보, 지우 온다.
A lot about it.
어우, 어우,
The concept of
오, 잘 온다, 이제.
그러니까
needing to look through
돌돌이 돌돌돌돌.
늘었어, 늘었어.
이제 머리 안 써.
there's a lot of potential occupational injury or neck problems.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지우야?
Microscope for a very long time. So I'm very interested in trying that.
어,
나카무라 가스시, 일본 최고의 장인으로 꼽히는 이 업체의 대표였다. 그는 미래의 고객들을 대상으로 경수카드 제품을 설명하고 기능을 소개했다.
너 아빠한테 갈 거야? 돌돌이 돌돌돌돌. 이거.
아니야.
괜찮아? 돌돌이 돌돌. 우리 아들 또 청소한다. 청소. 청소! 예, 청소합니다. 지우가 청소할 거예요. 뒤로 가. 후진도 가능합니다. <laughs> 지우 뭐해?
과연 그 기술력의 비밀은 무엇일까? 우리는 그를 다시 만났다.
돌돌이도 이 모양 귀여워. 돌돌이 돌돌돌돌. 아, 지우야, 거기 안 만지면 안 돼? 응.
회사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기념사진을 모아둔 곳으로 안내하는 나카무라 씨.
뭐하냐?
그중에서도 사진 한 장을 콕 집어 보여주며 열심히 설명했다.
<laughs> 귀여워!
11년 전 이 업체를 직접 방문한 일왕 부부의 사진이었다.